오늘 본문은 나그네, 고아, 아버지가 없는, 그리고 남편이 없는 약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자를 향한 배려, 남겨둘 수 있는 여유, 섬김이 있을 때 그래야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약자를 섬겨야 될 두 번째 이유로 보시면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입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 나는 내 건 내가 먹고 내 건 남에게 주는 것도 싫다? 본인이 받은 구원을 정확하게 의심해 보십시오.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그분의 죽으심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24시간 어떤 순간마다 구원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놓칠 수 없고, 모든 행동의 동기, 선을 행함의 동기, 그것이 우리의 선한 양심이 아니고 도덕적인 덕을 베풀고자 하는, 구제하는 따뜻한 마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 때문입니다. 매일같이 우리는 내가 조금 더 먹고 더 가지고자 하는 유혹, 시험과 매일같이 싸웁니다. 저 마찬가지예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김승희 시인의 내어주기란 시가 있는데 참 의미가 있더라고요. 빈손이 없다. 왜 없어요? 사랑을 받으려고 해도 빈손이 없어서 받지 못했다. 왜 빈손이 없어요? 손에 뭔가 쥐고 있죠. 한 손에는 미움, 한 손에는 슬픔. 받을 손이 없었다. 사랑하지 못했고 사랑받지 못했다. 언제나 가시에 찔리고 있었다. 온 손이 가시에 찔려 불 붙은 듯 뜨거울 때 사랑을 주려고 해도 손이 아파 주지 못했다. 내어주어라. 십자가에서 온몸의 피를 다 쏟아내셨듯 내 안에 따스한 심장의 한 방울까지 다 내어주어라. 쓰러지기 전에 다 내어주어라. 성도님들은 생각하시기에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통큰 목사라 생각하십니까? 쫀쫀한 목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 정말 쫀쫀한 목사입니다. 개척교회 목사는요, 태생 자체가 쫀쫀합니다. 외부로 문서를 보내는 거 외에 23년간 제 컴퓨터 인쇄기에는 항상 이면지입니다. 지금 들고 있는 설교 원고도 이면지고요. 주일 오후에 제 사명이 전등 끄기 사명이고요. 근데요, 주님께서 그리하면 안 된다고 하셔서 그렇게 쫀쫀하게 산다고 달라질 거 하나도 없어서 매일같이 배웁니다. 이 통을 키워놓지 않으면, 키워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더 크게 복을 주시지도 않고 쓰실 수도 없다는 사실을 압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건 새 계명입니다. 인색함이 깨지지 않는 사람은 구원받았겠지만 복받긴 어렵습니다. 매일같이 그릇을 깨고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셨으면 좋겠고, 신명기 24장 19절 새 번역으로 함께 한 번 더 복습하는 의미에서 읽겠습니다. 당신들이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
당신들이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곡식 한 묶음을 잊어버리고 왔거든 그것을 가지러 되돌아가지 마십시오. 그것은 외국 사람들과 고아와 과부에게 돌아갈 몫입니다. 그래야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